얼굴 뿔났지 머리에. 문센 다녀온 최후. 어디가 우리 가을이? 귀여운 머리카락, 하찮은 머리카락. 가을아 가을아. 안전벨트. 잉? 머리 묶었네 우리 가을이. <laughs>
와, 그리고 좀 빨리 남편.
똥똥똥똥똥똥.
한 살 넘었으니까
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
그러니까.
친해져라 범가을 친해져라.
아니 근데 나는 1시간
똥똥똥똥.
반 동안 얘를 데리고 운전하는 그 자신이 없어서.
응? 입에는 말고.
아 진짜로? 진짜. 근데 그런 데 있어요. 만약에 가게 되면은. 가게 되면 거기를 가요.
이제 저기 앞으로 이제 공룡.
이거 빼자 우리.
자, 이제 이쪽으로 데리고 오세요. 자, 요 공룡 앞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공룡 나라에 왔어요. 너무 좀 무섭게 생겼다. 야, 야갔어, 야.
가을아?
가자. <laughs> 가자. 아유, 딱 넓게 앉읍시다. 공룡 잡아보자. 야, 야. <laughs> 귀여워라. 아유. 잘해.
아니야, 엄마 있어.
우와, 알이 많네. 근데 여기 알 속에 누가 들었을까? 열어볼까? 이거 봐봐. 하나, 둘. 이야!
우와.
파란 아가 공룡이 들어있네. 이거 색깔 이렇게 해서 이거 막 섞어놓으면 이따가 다 힘들어요. 바로 옆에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공룡 알도 보여주십니다. 자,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자, 이렇게.
가을아, 알이 있대.
이렇게.
뿅, 뿅.
우와, 공룡알이다.
공룡알이래.
갖다 줄게요.
우와, 너무 신기한데.
공룡알이다.
공룡알도 있고, 냠냠냠냠 하는 거야?
우와. 이야. 자, 멋지다.
여기도 있고.
이야, 알도 만지게 해주시고.
알 만져봐, 가을이가.
우와.
입으로 가면 안 될걸? 가을아? 가을이 만져봐.
자, 좀 놀고 계세요.
냠냠냠냠냠 해, 가을이가. 하나는 어디 갔어? 다 만져봐, 가을이가. 가을아, 이렇게 똥 하면 이렇게 나온대. 공룡들. 공룡도 나왔네. 우와. 공룡도 나왔어요. 가을아, 여기 봐봐. 친구 있어? 이것 봐, 가을이. 다 입으로 들어가? 친구들은 만진대, 만지기만. 들어가도 돼?
했었나요?
가을이?
지난주 했었어요?
가을아, 발로 밟아볼까?
아, 미역 했었죠? 자주 오세요.
자, 올려볼게, 엄마.
2주에 한 번씩이니까.
슝! 하나 남겨놓고.
자, 발로 굴러봐. 선생님 안 봐주세요. 예. 선생님 안 봐. 이거 너무
슝!
또 낚아내요. 발가락에다 엄마가 이렇게 으깨주세요.
빠바바.
이렇게 해서 저게 이렇게 다 돼.
감자.
올라가, 우리 또. 아이, 신기하다.
가을이 발로.
한바람이에요. <laughs> 발로 꾹.
가을이가 발로.
이거는 우리가 쫀득쫀득.
꾸.
야, 너, 자, 발로 꾹 먹어.
발로. 꾸, 꾸.
먹어도 되고, 막 먹으러 오세요.
아니야? 왜?
발로 이렇게 밟아서. 못 입혀. 이거 불편해서 아마 못하면, 차라리 위에 하나만 입혀도 돼요.
알아? 감자.
아니면 벗고 해도 되는데, 추울까봐. 가뜩이나 저거는데, 위에 기장하고 하나만 입혀.
감자.
어우, 잘하나. <laughs>
아.
네, 위에만 살짝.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엄마 이렇게 눌러야죠. 이렇게. 와, 잘한다.
감자.
우리는 이름이 뭐였지? 우리 이지원.
냠냠 먹는 감자.
세상에, 나 4개월 이렇게 사는데 처음 봐. <laughs> 선생님이 몇천 명 가르쳐도 세상에. 와, 최고야, 최고.
감자야, 얘는 감자.
세상에, 그러니까.
감자 맛있지, 가을아.
이렇게 4개월이 세상에. 우리 이진이 최고, 최고. <laughs> 와, 웃지 않아요.
우와, 우리도 친구들처럼 해볼까?
이야, 발 이렇게 문질러줘야 돼. 자, 올라가 있죠? 앞으로 엎드리는 거 아시죠? 네, 자, 이리 와보자. 우리 선생님이랑 해보자. 자, 우리 이름이 뭐였지? 저 처음이라 그래, 처음에. 자, 물을 줘볼까? 물 좋아해요?
친해져서 놀아보자.
그러면 물을 줘볼까? 아니, 먹는 게 아니라.
먹어봐, 가을이가. 냠냠. 엄마 까줄게, 껍질.
자, 이제 다 부셔주세요. 아가들 못합니다. 엄마가 다 부셔서. 자, 앉아서 해야 돼. 쓰면 안 돼요. 미끄러져서 굉장히 미끄러져. 물로 유혹합니다. 자, 물로 이렇게 첨벙첨벙.
냠냠냠냠 똑똑똑.
첨벙첨벙, 물. 자, 아유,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래.
아니야, 엄마 안 갈 거야.
안 되겠다.
엄마 안 가, 엄마.
자, 편하게 앉아보자. 우리 몇 개월이죠?
9개월이요.
아, 9개월이면 뭐 더 있으면 중년입니다. 중년. 자, 이렇게 손도 비벼주고.
우와.
아이고, 아이고, 졸려가지고, 이렇게.
우와.
손도 이렇게 문질러주고.
가을이 만져봐.
오늘은 우리 쫄깃쫄깃, 감자의 쫄깃쫄깃. 야, 싫대.
우와, 느낌이 어때, 가을아?
<laughs> 우와, 잘한다.
똑똑똑똑똑.
야, 그래, 그래, 그래.
똑똑똑똑똑. 문지, 문지.
어이구, 자, 묻어서 손에.
여기, 자.
자, 이렇게 쫄깃쫄깃.
문지, 문지, 문지.
치다가 그대로 멈춰라.
라.
자, 공이 됐어요.
아, 우와, 이것 봐.
와, 공 만들어. 자, 공 만들어 보자.
우와, 공, 가을아, 공.
하나, 한 덩어리 더 만들자.
한 덩어리 더 엄마 만들어 볼게.
야.
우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뭘 만들까? 짜자잔, 짠! 눈사람 만들자.
눈사람, 짠, 눈사람이 됐네.
<laughs> 자, 눈사람 만들어 손을 이렇게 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눈사람.
자자.
꾹, 꾹,
아유, 졸려, 졸려. 더 부셔야 돼. 자, 이야.
꾹.
자, 옳지. 이제 이렇게 쫄깃쫄깃해서. 이제 자, 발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손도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박스.
비벼라. 야, 자, 야, 와. 자, 이제 물이 들어갑니다. 물. 자, 물 들어가면 촉감이 또 틀려져요.
우와, 먹어봐, 가을이.
자, 이제 조물조물.
이것 봐. 동그라미.
이제부터는 이제 앉아서 조물조물 해야 돼. 아이고, 졸려. 자, 이제 치우고 이제, 자, 이렇게 조물조물. 자, 우리 이제 일어나면 안 돼요. 자, 앉아서 해야 돼. 자, 이제 요거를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자, 조물조물 요렇게. 굉장히 또 요거 촉감이 또 틀려요. 이렇게 보들보들. 자, 엄마 해주세요.
자, 이야, 이야, 선생님만 빠지고. 선생님만 빠지고. 이야, 이렇게. 와, 와, 잘한다. 손도 주고, 누가 비벼주고, 이렇게.
오, 꽤나 적극적인데, 범가을.
이야, 우두두두두두. 우두두두. 손도 이렇게 비벼주고. 자, 이렇게 미끄럼미끄럼합니다. 자, 또. 자, 미끄러워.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어때? 또 촉감이 또 틀리지? 보들보들. 아이고, 졸려.
응, 이렇게 해봐. 만져봐. 넌 먹기 바쁘니, 가을아?
자, 우리 일어나면 안 돼.
이것 봐.
자, 이제 앉아야 돼. 굉장히 미끄러워. 앉아야 돼.
엄마.
오, 잘한다.
우와.
자, 자.
우와. 우와.
돌려서 그래.
우와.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우와.
자, 옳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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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한다.
맛있어?
좋댄다.
수돗물인데, 가을아.
<laughs> 자, 웃는 것 같은데?
가을아, 이것 봐.
자, 이렇게 해서 뚜뚜뚜뚜.
물 더 뚝뚝뚝.
자, 발 없다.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척척. 자, 이쪽 손도 이렇게 척척. 아이고, 어때? 쫄깃쫄깃하지? 아, 잘하고 있어, 우리. 우리 해보자. 자, 일어서면 안 돼. 앉아서 해야 돼. 앉아봐라. 자, 다리 이렇게 쫙 펴고. 아이고, 뭐래. <laughs> 뭐래. 이거 봐. 오, 우리 물 줄게. 자, 물 줄게. 물 줄게. 오는 친구 물 줍니다. 자, 물로 유혹. 자, 첨박첨박. 엄마가 이렇게 첨박첨박. 손 이렇게 놔줘. 그러고 살짝 내려놔요.
맛있어, 가을아?
알았어, 선생님 갈게. 우리 해보자. 오, 이게 뭐야. 이야, 나도 물 줄게. 자, 물. 물. 첨박첨박 해보자. 첨박첨박.
가을아.
첨박첨박.
찬방찬방.
야, 야. 감자 많다.
가을아, 이것 봐.
와, 보들보들하지? 이거 봐. 어이구, 보들보들하다. 쭉,
우와.
쭉,
우와.
쭉.
우와.
자, 첨박첨박, 짬박짬박, 짬박, 짬박, 짬박.
우와.
묻는 거 싫어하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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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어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미끄럼 한번 탑니다. 자, 엉덩이 올려주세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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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우와.
가자! 가자! 감자가 이렇게 미끄러워요.
우와.
가자! 받아라! 와! 이야!
<laughs> 눌러서는 안 돼. 이거 닦아줘야 돼. 어머, 우리 아가 잘한다. <laughs> 가보자, 친구한테 가자. <laughs> 가자. 이렇게 잘해. 가자. 세상에. 아이고, 잘해. 쫀득쫀득. 촉감 너무 좋지? 야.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할 거예요. 자, 닦는 방법 아시죠? 옷 벗기고 가서 하는 거 아시죠? 자, 올라타 한번 해줄게. 이 촉감도 좋아. 뒤로 돌아. 짜잔! <laughs> 친구야, 안녕. 좋겠다. 안녕. <laughs> 다시 이 옷이.
가을아, 가을이 얼굴 뿔났지 머리에. 문센 다녀온 최후.